주식 거래로 어떻게 수익 볼 수 있을까?
주식 거래로 어떻게 수익 볼 수 있을까? 주식 거래는 적절한 전략과 분석을 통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는 충분한 조사와 준비가 필요합니다. 1. 기본 지식 습득. 주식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주식의 기본적인 개념과 거래 방법, 시장 동향 등에 대한 기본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분석 및 전략 수립. 주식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분석과 전략입니다. 주식의 기업 실적, 성장 전망, 시장 동향 등을 분석하고 적절한 전략을 수립하여 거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매수 및 매도 시점 파악. 주식 거래에서는 매수와 매도 시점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식의 가격이 하락할 때 매도하고 상승할 때 매수하는 등 적절한 실력을 발휘하여 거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시장 동향 파악. 주식시장은 매우 불안정합니다. 따라서 시장 동향을 주기적으로 파악하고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5. 자산관리. 주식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산관리입니다. 적절한 자산 배분과 리스크 관리를 통해 자산을 보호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매매에 따른 수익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주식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는 충분한 조사와 준비가 필요하며 적극적인 대응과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